日向君のスピードが上回った。恐るべし猛虎 hyuga kojiro。
だから言っただろ。
발목 부상을 당한 와카바야시.
無理して骨 に異常でも起こしたら取り返しがつかないことになる。
의사가 무리하지 말라는 말을 무시한 채 코지로에게 빚을 갚아야 한다며 경기에 뛰기로 결심합니다.
安 静にさえしてれば治らん怪我では。全国大会で は必ずこの借りは返してやるぜ。翼の夢を壊さないためにもな。
그리고 이어지는 시즈오카현 결승전 시미즈전에 참가합니다.
とうとう静岡県代表の決まる南葛 FC 対清水 FC の 決勝戦が始まります。
경기 시작과 함께 3명이 츠바사를 집중 마크하기 시작합니다.
なんと今度は3人でマークです。
츠바사 공세작전에 당황하는 츠바사. 어쩔 수 없이 우라베에게 패스를 이어주고 다시 키스기에게 연결됩니다. 노마크 상태에서 슛을 날리지만 시미즈의 카와카미에게 잡히고 맙니다. 츠바사 공세작전을 직접 지시한 시미즈의 주장이기도 하지요.
あの川上とかいうキーパー、なかなかできるぞ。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清水のキーパーキャプテン川上君の華麗なダイビングキャッチでした。
카와카미는 비열하게도 와카바야시에 대해서도 작전을 펼칩니다.
と同時に一気になだれ込む。
공을 높이 패스한 뒤에 시미즈의 선수들이 일제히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高く上がったボールがゴール前に落ちて、さすがの身体能力だ。
와카바야시가 높이 뛰어올라 캐치하려는 순간 공중에서 6명의 선수와 충돌하고 맙니다. 이 충돌로 인해 안 그래도 좋지 않은 발목에 추가적으로 부상이 발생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시미즈의 헤딩 공격이 이어집니다.
清水 FC ついに先制か。
젠장, 와카바야시, 겐조를 얕보지 마라 라는 명대사와 함께 혼신의 힘으로 막아냅니다. 곧바로 미사키, 츠바사로 연결하여 그림 같은 선제골을 넣습니다. 베일에 쌓인 선수가 나옵니다. 모르시겠죠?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선제골 이후에 츠바사의 플레이가 살아나며 3대0으로 시미즈를 제압합니다.
南葛優勝決定。
츠바사를 응원하러 온 줄 알았던 야요이는 츠바사를 배신하고 도쿄 대표인 무사시 FC의 매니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사시의 대표 선수 미스기 준과 함께 말이죠. 멀리 북쪽에선 홋카이도 대회 결승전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츠바사의 또 다른 라이벌 후라노의 주장 마츠야마 선수입니다.
狭いところで懸命にボールをキープする松山君、このまま相手に渡せずにいられるか。
엄청난 골키핑력과 투지로 무장한 마츠야마.
狭いところで懸命にボールをキープする 富良野町のキャプテン松山君、このまま相手にボールを渡さずにいられるか。
상대방에게 둘러싸여 있지만 엄청난 근성으로 한 골 승부를 지켜내며 승리합니다. 사실 후라노에는 미사키가 같이 있었는데 난카츠로 전학을 가게 되었던 것이죠. 마츠야마를 빼고는 이렇다 할 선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팀을 전국대회로 이끌었습니다. 강한 상대들의 등장과 더불어 난카츠의 또 다른 위기가 옵니다.
全国大会に出られない。あいつにはゴールを奪われた借りをどうしても返さなきゃなら ないんだ。
바로 와카바야시가 발목 부상으로 인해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게 된 것이죠. 주장 완장은 츠바사가 맡게 됩니다.
전국에는 실력 있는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전철역에서 패스를 주고받는 마사오와 카츠오, 엄청난 고개 축구를 하는 쌍둥이 형제입니다. 홋카이도에서 정신력으로 무장된 후라노의 마츠야마도 강한 상대입니다. 필드의 기공자라 불리우는 무사시 FC의 미스기준. 에이스님이 제일 좋아하는 거인 골키퍼 나니와 FC의 나카니시.
SC の人やろ。若林源三が出えへんてほんまか。わしはなにわ FC の中西や。若林おらんのやったら本大会のナンバーワンキー。
마지막으로 메이와 FC의 hyuga 코지로까지 모든 라이벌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ここに翼のライバルたちが出揃った。
드디어 시작되는 전국대전 개막전.
開幕第一 戦が始まろうとしている時、
놀랍게도 첫 번째 경기부터 우승 후보 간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遠征をしてやるぜ。
바로 난카츠와 메이와 FC와의 대결.
全国大会に優勝するのは俺たちだ。
휴가는 손가락을 번쩍 들어올리며 우승은 메이와 FC라며 승리를 자신합니다.
だから 当然この試合も
와카바야시 겐조 대신에 모리사키가 골키퍼를 맡습니다.
若林君は怪我で残念ながら欠場。しかしこの森崎君もなかなかの
상당히 불안하네요. 시작부터 격돌하는 츠바사와 휴가 코지로.
上と同時 に猛然とドリブルで突っ込む南葛のエース。両エース同士早くも激突。
막상막하의 몸싸움에 공은 튕겨져 나가버립니다.
両者の当たりは全く互角。
바로 그때 뭔가를 느끼는 두 사람. 부딪힌 다리에 전기가 통한 듯이 저려옵니다. 흘러나온 볼은 메이와의 사와다 타케시가 잡으며 개인기로 난카츠 진영을 돌파합니다. 하지만 타케시에게 따라붙으며 승부를 걸어오는 미사키. 전국구인 미사키는 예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キラ監督に鍛え上げられましたからね。
미사키의 다리 사이로 돌파를 시도하지만 미사키의 기술에 커트당합니다.
いや抜かせない。
역시 미사키가 한 수 위의 실력이네요.
美咲君、今度は一変してロングパス。
미사키의 자로 잰 듯한 롱패스를 받는 츠바사.
走り込んだ翼君、ドリブルの方向を変えてわざわざ日向君の正面に。
하지만 츠바사는 방향을 바꿔서 휴가에게로 달려갑니다. 다시 한번 승부하는 두 사람. 휴가의 눈앞에서 공이 사라지며 츠바사의 힐리프트 기술을 시전합니다.
なんと翼君、足のかかとでボールを蹴り上げ日向君
저도 소싯적에 사포라는 이름으로 저 시술을 밥 먹듯이 했었죠. 휴가의 머리를 넘기며 그대로 발리슛으로 연결하는 츠바사. 예상 밖으로 시작하자마자 선취골을 넣는 난카츠.
その目じゃ。その目をしてる限り、小次郎、お前は負けやせん。
코지로의 눈이 불타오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된 일일까요?
日向君、先ほどからゴールの隅 にじっとしたままです。
골대 옆에 서서 가만히 서 있기만 합니다. 츠바사가 오기를 기다렸다가 호랑이가 먹이를 잡듯이 미친 듯이 달려듭니다.
翼君に一騎打ちを挑んだ。
지지 않겠다며 슬라이딩 태클을 시전합니다. 너무 빨라서 피하지 못하는 츠바사.
これは日向君のスライディング。 翼君かわせない。
공과 함께 점프했으나 태클에 걸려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日向君のスピードが 上回った。
그리고 상당히 먼 거리에서 롱슛을 날립니다. 슛은 골키퍼 정면으로 가는데요. 공은 그대로 모리사키의 얼굴을 가격하며 그대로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무서운 파괴력으로 10분 만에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hyuga kojiro. 이게 바로 진짜 실력이군요. 이번 슛으로 두려움이 생겨버린 모리사키가 걱정이네요. 그리고 이 경기를 유심히 지켜보는 레이디가 있습니다.
いえ、翼くんが10のストライカーなら、日向君は5のストライカーってこと。
스카우터죠.
エースストライカーは1人いれば十分。うちが必要とするのはどちらか。
계속해서 거친 플레이로 압박하는 메이와 FC.
どうしても止められない相手なら反則を犯してでも止めて いいんだ。
조금 전 충격 때문일까요? 모리사키는 간단한 슛을 막지 못하고 실점을 허용합니다.
怖い、ボールが。
츠바사는 공은 친구니까 무서워하지 말라며 모리사키를 격려합니다. 친구 같은 소리 하네. 이것도 받아라. 며 휴가는 츠바사를 향해 슛을 쏩니다. 츠바사의 얼굴에 정통으로 꽂히며 츠바사와 함께 공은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하지만 츠바사는 온몸으로 골대를 지탱하며 골을 막아냅니다. 아무렇지 않은 게 아닌데 웃어 보이는 츠바사. 정말 무섭네요. 츠바사의 모습에 다시 살아난 모리사키. 드디어 슛을 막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난카츠의 황금 콤비. 츠바사와 미사키가 공을 자유자재로 다루며 메이와 진영으로 파고듭니다. 휴가를 농락하는 미사키의 부메랑 패스. 미사키의 기술은 정말 환상적이네요. 츠바사는 바로 미사키에게 센터링을 연결하며 미사키가 발리슛으로 골을 성공시킵니다. 즐거워하는 모습에 건방 떨지 말라며 휴가가 또다시 달려듭니다. 그리고 이자와의 배를 강타하는 드리블과 강력한 슛으로 또다시 골네트를 흔드는 hyuga kojiro 정말 대단하네요. 츠바사와 휴가는 작정이라도 한 듯 볼을 주고받습니다. 5대5 상황에서 타케시의 센터링이 올라옵니다. 공중볼 상황에서 헤딩 대결을 하는 츠바사와 hyuga kojiro. 공중볼에서는 휴가가 한 수 앞서네요. 그대로 헤딩골을 성공시키는 휴가 6대5로 앞서갑니다. 이대로 끝낼 수는 없죠. 휴가의 슬라이딩 태클을 피하는 츠바사. 점프와 동시에 발리슛으로 또다시 동점골에 성공합니다.
俺とこうして互角に戦う相手がいるとは思わなかったぜ。
승리에 대한 집념이 상당한 코지로는 중앙선에서 슛을 때리지만 골대를 맞고 나옵니다.
하지만 또 다시 인터셉트. 정말 엄청나네요. 츠바사는 마지막 승부에서 공을 커트해내고 난카츠 타카스기가 공을 받아냅니다. 경기가 끝나려는 찰나 타케시가 빠르게 달려들어 골을 성공시킵니다. 최종 스코어 7대6으로 메이와 FC가 난타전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타케시의 존재감 대단하네요. 첫 번째 경기에서 패한 츠바사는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그리고 이 경기를 유심히 지켜보는 또 한 명의 천재, 필드의
翼とヒューガの勝負を引き分けだな。
小次郎の後には三杉君がいた。
귀공자 미스기준. 엄청난 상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決勝トーナメントでは当たる相手だ。三杉淳。